아파요?
아니, 너무 좋아요. <laughs> 맨날 받고 싶어. 어, 뭔가 되게 땀 닦아주고 싶은데.
저건 에어컨 히터를 킨 건가?
네.
<laughs>
아, 오늘.
히터 틀어놨어요?
아, 이게
아, 맞는 것 같은데. 아, 제가 뭐 잘못했어요? 앞쪽 시작했습니다.
네.
아, 이게
땀이 너무 많이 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요.
땀 약간 발바닥에 좀 느껴져요.
아, 그래요?
네. 아니, 괜찮아요.
안 괜찮을 것 같은데?
아,
<laughs> 어, 여기 땀방, 땀방울이 많구나.
아, 괜찮은데.
예, 그냥.
네. 그냥 오일이라 생각.
아, 그죠, 그죠. 예. 동물성 오일이다 생각하면 돼요.
네.
<laughs> 아파요?
아니요. 너무 좋아요.
아, 빨개진다.
음. 진가님 손 괜찮아요?
예?
진가님 손.
아니 뭐 제 손, 예, 제 손은 걱정 안 하셔도 되고.
아, 그래요? 엄- 엄청 뜨거우실 것 같은데? 아, 맨날 받고 싶다.
아, 이거 맨날 하면은 한 십 킬로그램 빠지겠다.
네. 아, 네, 진짜 마사지 잘해주는 남자친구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나중에 남자친구가 생기면은 저한테 보내요.
네. 네.
빡세게 교육시켜서 보낼게요.
아, 그래요? 아, 그런 방법이 있었네. 아, 생기면 이제 진가님한테
그죠?
교육 보내야겠다. 이렇게 해줘. 이러.
아, 스위디시 버릴게요.
네. 네.
아, 스위디시도 힘들다 이제. 아, 힘들어.
어, 뭔가 되게 땀 닦아주고 싶은데.
아, 그래요?
네.
저건 에어컨 히터를 켠 건가?
네.
<laughs> 땀이 왜 이렇게.
아, 오늘,
예. 히터 틀어놨어요?
아, 이게,
아, 맞는 것 같은데. 아, 오늘 뭐 원장님 제 뭐 잘못했어요?
아니, 약간 저희
네.
샵이 좀 약간 후끈후끈 거려가지고, 저도 한 번씩 좀 열개 때문에 좀 힘들 때 있거든요.
네. 음.
약간 좀 에어컨 안 해놓으면 좀 후끈후끈.
네.
오늘 좀 날씨도 선선해지고 해가지고 에어컨은 안 해놨어요.
음.
그냥 천정으로만 공기청정.
잘했어요. 음.
너무 더우면 켜, 키셔도 되는데.
아니, 이제 다 끝났어요. 얼마나 물어먹으려고. 다 끝났어요. 이제 오 분인데.
아, 키고 하셔도 되는데.
아니에요.
근데 마진가님은 원래 마사지 잘하셨어요.
네. 원래 잘하는 사람이 있을까요?
그러니까.
근데 처음 할 때
네.
선생님들이
네.
좋은 손을 갖고 있다고 했어요.
음, 네.
마사지하기 참 좋은 손이다.
음, 네.
그래서 진짜 잘하는지 알았죠.
어, 잘하시는데요?
<laughs> 아니요, 근데 그때 이십 대 때 정말 내가 잘하는지 알고 막 그랬는데 한 십 년 지나고 나니까 아, 여태까지 그냥 내가 진짜 요만큼 알면서 다 아는 것처럼 어, 좀 교만했구나 싶어서 그때 다시 공부를 했어요.
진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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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네. 아,
그래서 끝없는 것 같아요.
네.
사람 몸은 어찌 보면 우주와 같잖아요.
네.
다 다르니까 사람마다.
아, 맞아요.
그러니까 정답 없이 최대한 내가 맞춰서 하는 거를 중요시해야지, 내 정답을 딱 갖고 해버리면은 누군가는 그거에 좀 어, 그런 것 같아요.
아, 네. 네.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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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
아, 이쪽이 좀 더 빨갛고 이쪽은 좀 천찮은데, 음, 다음에 기회가 되면은 이거 좀 더 해드릴게요.
네. 네. 아, 좋아요. 아, 이거 한 번 더 그러면은.
예, 어떻게 이 주에 한 번 더?
아, 아, 이렇게 뒤를.
예, 이 주 후에 뵙겠습니다.
네.
<laughs>
어, 너무 잘 받았어요.
그죠?
네.
이렇게 열심히 해주니까 뭔가 시원함 말고 또 다른 어떤 감정이 있잖아요.
네. 음, 네. 네. 네.
감동이든 고마움이든.
맞아요.
그래서 이 관리하는 게 이 사람 몸을 좋게 하는 것도 있지만 그 외에 심적으로 정신적으로 이렇게 좋은 영향력을 할 수 있는 그런 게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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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제 제가 오늘 기부를 했어요.
네. 네.
어, 다음번에 받을게요.
네.
<laughs> 예, 고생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어, 진짜 잘 받았어요. 어, 뭔가 좀 가늘어진 것 같은데?
그래요?
네. 여기 진짜 많이 풀렸다. 허벅지. 여기 엄청 땅땅해.
고생하셨습니다.
네.
예.
아, 저 마지막으로 한마디 있어요.
어, 뭐요?
해도 돼요?
예.
마지막으로 한마디. 어, 저희 설레아 선생님들 다 모두 좋으시고 되게 일하는 분위기도 자유롭고 혹시나 이제 저희 샵으로 일하고 싶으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세요. 기다리고 있을게요. <laughs>
아, 구인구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여기서 몇 명 정도?
네. 아, 일단 다 면접 보고 있어요.
아, 예, 예.
네, 편하게 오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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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여기는 스위디시 샵이고 건전하고, 예, 손님들 깔끔하고, 예.
네. <laughs>
고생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